안녕하세요. 서울당구연맹 표은호입니다. 자, 오늘 배치 보시겠습니다. 딱 봐도 제공 붙어있고 제1적구 붙어있고요. 칠 게 없습니다. 만약에 이 공이 요만큼만 떨어져 있어도 칠 게 생기죠. 자, 당점 좀 낮춰서 걸어치기 더블 형태로 치든가, 제외전 주고요. 여기서 제외전 먹게. 아니면 배팅 좋으신 분들이야 뭐 이거 시원하게 거의 다 맞힌다 생각하고 끌어서 제각 돌리기 형태로도 칠 수 있을 건데, 이게 이렇게 붙어버렸어요. 일단 그러면은 내가 칠 수 있는 당점의 선택이 굉장히 폭이 작아져요. 그러면 칠 게 없어지죠. 근데 요거를 전에 이제 그 조재호 선수가 요런 비슷한 공이었던 것 같은데 기억이 정확하게 나진 않습니다. 요거를 장쿠션 맞고 나서 걸칩니다. 이게 two bank로 걸친 다음에 이렇게 돌아서 들어간 형태로 해결했던 게 기억이 납니다. 지금 정확하게 이 형태인지 모르겠는데요. 자, 한번 쳐보겠습니다. 자, 잘 들어갔네요. 적당히 잘 걸렸습니다. 저는 사실 이 공을요, 그 조재호 선수가 쳤을 때 굉장히 놀랐습니다. 아, 저런 참신한 방법이 있구나. 여러분들도 이 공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못 보신 분들이 있다면 한번 공을 놓고 따라해 보세요. 굉장히 재밌는 해법이 될 겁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